드라구요? 드라구 개씨 쓰레기예요, 집사님. 다시는 안 씁니다. 그 비응신 같은 총. 리뷰 영상이요?
나 PM 밑줄 한국어로 여우.
하나 만들죠. 이번 판 그러면은 한번 드라구 써볼게요. 욕만 존나 할 것 같은데.
뭘 바꿨어?
말?
세팅 뭐 바꾼 거 아니야?
아, 아니 뭐 그 뭐야, 아프리카 도움에 해킹 당했거든?
와,
됐다 했는데 이제 프릭샷 다 사라지는 거 한 번씩 그러긴 한다고 하더라고.
이제 큰일 났다 이거. 해킹 당했다고? 이제 DG98 알몸채로 AVI 곧 나오겠노.
됐네. 연락 존나 많이 오겠다.
됐다 이거. 됐다.
아, 안 되는데. 15배율을 꺼낼 때가 됐나?
샵 DG98.
샵 링스, 샵 나체, 샵 알몸, 샵 사이가 송기, 샵 둔탁함,
사이가 소음기. 돈타카.
샵 지림. 요 정도.
우리 포조 갈까?
오케이?
오케이.
포조 가자.
샵 반차 파우스트 이지랄 해버리는데?
<laughs>
아,
그만하세요. 자, 성희롱 그만하세요.
수치스러워요?
네. 그만해. 저 창피해요. 저도 사람입니다. 혐오를 멈춰주세요.
6배 필요하신 분?
저는 괜찮습니다.
괜춘.
근데 오늘 와꾸 유튜브 올릴 와꾸 아닌데? 오늘 면도 안 해가지고. 하하.
비슷해.
자, AR 앞대가리랑 치크 패드 필요합니다. 안 주면 안 나가요, 서클.
AR 앞고 하나 드릴게요.
치크 패드도 먹어놨어요?
8배도 먹어놨어요.
오케이. 아, 이런 파티가 없다, 이런 파티.
이게 팀이야.
아유,
와,
아,
감사합니다.
지린다.
깔끔하다.
아, 장전이 너무 느려, 근데.
간세월 걸려 그거.
투하트 총이야 그거. 투하트 총.
10인정이야.
하트 형은 개잘 쏠 듯.
오랜만에 혁준이 형 목소리 듣고 싶네.
발로란트도 한 번씩 하면 재미는 있는데.
아,
까빼이.
아프지, 친구야. MK 맞다가 드라구노프 맞으니까 따끔하지? 갑자기, 어? 야, 저쪽 뭐냐? 뭐긴 이 새끼야, 드라구노프 이 새끼야. <laughs>
신총. 아,
쏴놨잖아, 재호야, 형이. 대가리 깨줬잖아.
메인으로 나간다. 아니.
야, 저거 누가 맞춘 거야? 염병하네, 저거.
뛸 때 나온다. 4번. 뛴다 형. 4번 이거 V자 나무 뒤.
아유, 씨.
내 정면 하나 붙었다.
천천히 1번, 4번 선 봐도 돼.
4번 선 확인.
4번에 하나 뺄 자리 있을 수도 있어. 왼쪽 조심.
확인이요. 야, 위에 있다. 꼭대기 쪽.
내 머리 위에서 찍는 거만 봐줄 수 있어?
체형 째줄게.
아. 차 탔다. 이거 우리한테 갖다 박을 수... 뭐야, 내 머리 위.
감는다, 감는다. 근데
위에 와있다. 4번. 3번 나이스.
3번 안 보여.
저 못 살림 이거. 3번 정리해야 간다.
기다려봐.
그리고 내 머리 위로도 감고 있었어. 그리고
3번에 술탄 날라왔고.
박았는데? 나도 혼자 해야 되네.
3번 내 보러 왔고. 4번 아예 다른 팀인 것 같아. 지금 딱 3번에.
나 못 가져 지금 당장.
딱 3번.
아이씨. 지금 이거 그냥 너 쪽에서 해야 될 듯? 여기 안 돼.
아, 지금 현 3번 있어.
아, 있다. 아직 3번 있다.
네,
확인, 확인.
대건이 보러 간다.
3번 있어요.
위로 올라가고 있어.
아이.
벌써 뛰어본다.
그냥 오른쪽 아래 구상 라인 써줄게.
내 발 앞에서 찍을 거야, 형.
확인. 핑에 매달려 있다. 형 탭
하나 필이고.
둘이야, 둘.
찍으면서 할게. 아, 탭 안 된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어디 질러야 될 것 같은데?
찌르자.
답이 없는데?
왼쪽 위로 가야 될 듯, 재호야.
연막 좀 칠게. 여기 힘 세.
인정.
집도 힘이 셀 거야. 그리고 아마 오른쪽 아래로 그냥 찔러야 될 듯?
아, 확인했어.
우리? 1번 4번 같은데 그냥? 4번 돌 같은데 받고 그냥 시작해도 돼. 천천히. 더 왼쪽으로 가도 돼. 어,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직각 다 열려요?
어. 왼쪽, 오른쪽 하나씩 벌.
왼쪽 위에도 있다. 발소리 죽이자. 내가 오른쪽 가면서 왼쪽 위 봐줄게요. 형이 왼쪽 위에 올라가면서 내 위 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니 위에 보인다.
보인다.
야, 얘네 다 같은 팀인가봐.
가볼게 이거.
거기 잡았고. 대원이 형 머리 둘.
1번? 4번 쪽.
확인. 왕관 애들 핑라인 붙여있. 잠깐만.
내 머리 위 근데
밀래?
둘 다.
왼쪽에, 왼쪽에, 재호야. 핑. 빨간 뚝이야, 빨간 뚝.
나 폭?
1번에 홀드.
하나인 거 같지 않아?
하나 같아. 오른쪽 밀자. 와봐, 재호.
아.
뭐 이렇게 와서 내가 우리를 찍었다고? 미친놈 아니? 형 왼쪽 각 조심.
어.
너 총 별로야?
3번 뛰어내려온다.
내려간다. 3번 3번.
보는 중.
아, 저 잡았으면 김오찌인데.
야, 여기도 있다, 핑.
연막마다 다 있다고 생각하면 좋아.
3번 붙인다. 이렇게.
확인. 재호 형 왼쪽 끝각 가서 씻고 올게.
이게 안 주고?
형 앞에 하나 잡았고.
푸시 중.
내 앞발 샜는데 하나? 내 앞 돌 쪽?
쪽, 에, 왼쪽 대각이. 딱 팽 터진 쪽.
방금 픽 터진 쪽.
넘겨줘도 돼? 형이?
봐봐.
나이스.
잡았어. 왼쪽 위에서.
우리 빼고 셋.
뛴다. 핑.
4번.
기절. 4번 기절.
라스트 둘.
왼쪽 하나 더 있다.
1번, 3번 하나씩.
봐봐. 까비.
존나 생각보다 약하다니까, 씨발.
와, 저게 안 누워?
뭔가 몸만 두 대 맞춰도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어, 생각보다.
나 연막 치고 할 테니까 형이 쏘다 빼봐 계속.
아, 형이 찼어요. 확인.
연막 두 개는 남겨놓.
대가리 깠어.
알았어. 왼쪽에 있는데 그대로 있다 형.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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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형이 1번 도핑 끊어버려도 되고.
형 좀 쫄릴게.
이렇게 쳐놨고. 엎드려 싸우고 있다 미친놈이.
일어났다. 왼피야.
킬.
우리 빼고 하나.
턱, 턱, 턱.
라스트. 아.
야미.
아이차!
잘한다.
드라구노프 후기. 뭔가 생각보다 세진 않고, 뭔가 생각보다 더 느리고, 뭔가 남이 쓸 땐 좋은데 내가 쓰면은 별로인 총.
살짝 펌프 샷건 같은 총.
근데 진짜 총 존나 안 쐈는데 900딜. 존나 세긴 하다. <laughs>
<laughs> 나 열심히 이거를 끝까지 박아놨어.
예? 형님?
박아놨네. 아휴 열뻗쳐.
고생했다.
아니었어?
바로 시작? 아, 사람도 없어, 씨. 57분 59초요? 오케이. 아, 빨리 좀 시작해봐. 10강. 지금 딱 내려서 여기서 1층 찐따로 들어간 다음에 찐따 다 정리하고 바로 2층 B동. 오케이, let's go. 딱 내리면 한 40초 남겠다. 됐다, 이거.
나이스! 사케! 사케다, 씨발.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끝난 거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예? 아, 제발! 아, 채팅을 못 봤어, 씨발! 아, 이거 바로 갔으면 저거 참고, 씨. 폭하고 다 잡고, 그래서 잘 먹었다. 제가 형님, 입 벌고 있겠습니다. 여기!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카경 당코 랭코드 치킨시 5,000개? 바로 와. 다이! 구독 차오게 제가!
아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혹시 오도 하실 분 계신가요?
1번님이 할까요?
제가 한번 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괜찮습니다.
자, 그럼 꼬리 볼게요.
네.
강남 가시죠, 강남.
꼬리 보시.
강남, 강남. 강남 안 와요.
아, 따라가 죄송해요.
네. 슬슬 출발할게요, 저희.
네.
웨이로 제가 먼저 가고 있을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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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중. 아, 이거야. 스트레스가 시원하게 풀리구만. 응? 시원하다. 아.
세이프.
Oh, shit. 자, 형님들 다 찔라됩니다.
씨.
도망가죠, 저희 빨리.
확인.
웨이 느낌으로 갈게요, 일단.
SR.
이번님 혹시 기름 없으세요?
맞아요.
예, 오케이.
제가 태워감.
제가 빨리 가서 시야 따고 있을게요.
네, 기다다 뒤에 타워.
아, 사집 들어가면 존나 베스트긴 한데. 앞집은 일단 사람 있고, 저희 이쪽으로 따개비로 가서 아랫집 시야 따고 아랫집 들어갈 생각하죠, 저희.
오케이.
야, 오도 멋있다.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따.
일단 아랫집 없는 것 같으니까 저 일단 능선 넓게 쓰면서, 예, 뒤에 막고 제가 먼저 집 채워 놓을게요.
온다.
집 한 명만 있으면 될 것 같아서.
4번까지만 먹어놓을게요.
네, 같이 클리어 해드릴게요.
3번에 한 명 있고, 일단.
4번 웨이대로 해안가 타고 다시 하나 와요.
네. 자, 오른쪽 돌릴 각 좀 보고 올게요.
어?
집 뚫기 실패. 나이스. 이러면 괜찮다.
4번 먹어놓을까요?
4번 먹죠, 저희. 4번 먹죠, 4번.
가 있을게요.
예. 똑똑한데? 4번님? 할만해 보이기도.
여튼 여기 보고 있으면 되나요?
네, 형님. 거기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개빡이긴 하다. 와. 형님들 다 같이 기도하죠. 아래로 서클이 와주길.
비나이다.
제발. 제발.
아멘.
아멘. 아하!
아, 최악이다, 진짜.
가버렸습니다. 1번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1번 쪽. 저희가 차고 밀고 살짝 이거 해야 될 것 같아요. 2번 형 차 있으세요?
아니요.
이번엔 제가 태워갈게요.
네, 이거 조심. <laughs> 가음 많이 나와서.
다행이다. 하나 뛰어들어갔다, 다시. 4번으로.
기절.
나이스.
하나 핑나무 1번. 1번 기절. 해서 와보실래요? 이러면 4집 죽여불게. 4집에 둘밖에 없거든요. 차 타고 제 쪽으로 다시 와보세요. 제 쪽으로.
그냥 갖다 박아도 되지 않아요 지금?
네, 형 꿀집으로 박으셔도 돼요. 꿀집으로. 4번 핑 제가 포탑 해드릴게요. 꿀집 정문.
오, 죽였어.
커필 필 담벼락 필 쇼바드 오른쪽. 나이스. 뭐야, 나이스. 그렇지, 이걸 기다렸거든. 딱 저거밖에 안 보였어. 1등 각은.
네, 1번
아유 형 감사합니다. 자, 먼저 여기 1번 핑 붙어놓을게요 형들.
네.
핑나무 보이는 산?
2층 하나. 2층 내려왔다.
4번에 4번에 3번에 3번에 3번 능선 올라가고
One hit.
뛴다. 4번 뛴다.
Two hit.
3번 3번.
2번 나무.
그거 쏘던 거 기절? 우리 팀 쏘던 거?
오케이.
나이스.
1번님 그쪽 능선에 바로 앞에 있었어요 하나.
아, 제 바로 앞에 있나요?
네, 그 바로 앞에 하나 있어요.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른쪽 벌린다. 저 쏘죠?
쭉 갖고.
왼쪽도 붙여요. 저희 왼쪽이랑 싸울 준비 이제. 안 와, 푸시 오면 안 돼. 푸시 오면 안 돼요. 바로 앞에 있어.
빼주는 중.
집이랑 4대3인 것 같아요. 저희 아까 쓰던 데 쓰면 돼.
확인이요.
여기 1번에서 이렇게 오는 거 막으면 되거든요. 오른쪽 각?
아, 1번님 잘하시네.
아, 아닙니다. 형님들이 또 뒤에서 버텨주니까.
네, DG98님 잘하심.
그러니까.
그게 뭐죠?
목소리부터 알아봤습니다.
오케이. 집이랑 4대2입니다, 형님들.
나이스. 몰랐어.
너희서 저 집 박을게요, 형님!
출발, 출발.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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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아, 2층이다, 2층, 2층, 2층.
오케이.
화장실 째줄게요. 가봐. 방 안으로. 화장실 그대로. 화장실 안에 하나. 끝났다.
하나 죽었는데? 뭐야?
넣었으면 얘도.
나이스!
오빠, 나
나이스! 감사합니다, 형님들.
수고하셨어요.
와보실래요? 1번.
DGZ 밑줄 JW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코사 형님, 청해 감사합니다, 형님.
나이스.
청해! 천년이 가도 코사 형님, 사랑해. 아이고. 아, 형님, 오청이야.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레전드 인게임 젠지 옷 입겠습니다. 자, 수염 가릴게요. 자, 일단은 자, 기본 10발에서 대탄을 끼면은 20발까지 장전이 되고 스르륵보다 2발이 적네요. 노파츠로 한번 쏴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스르륵 살짝 이 맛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 이 맛이 나야 되는데 이게 봐보세요. 연사 속도가 일단 쓰레기네요. 하탄이 나는 이유는 저희가 이제 스르륵 쏠 땐 보통 이렇게 그냥 탄이 연사가 되니까 살짝 이렇게 그냥 이런 느낌으로 쏘는 건데, 집에서 껴볼게요. 이 총이 좋은 점을 찾았습니다. 오? 아니요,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잠깐, 아니, 안 좋은 것 같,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연사 속도가 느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DMR의 좌우 반동이 좀 적다 해야 되나? 살짝 그 딱 템포가 있네. 어? 아니 근데 이 총알이 한 번씩 씹히는데? 저는 좋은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게 사실 DMR을 쓸 상황이면 보통 100m 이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100m가 생각보다 엄청 가깝거든요, 님들. 100m가 딱 이 정도잖아. 얘인가요?
얘잖아. 얘잖아요. 다 연사 박아버리지 요새 그냥. 누가 여기서 살짝 이 100m 뚝 한방 초중반에는 너무 쓸모가 없다 해야 되나? 근데 4페이지부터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때부터는 100m 뭐 교전이 꽤 많아지니까. 일단 제가 지금까지 내린 결론은 스르륵보다는 확실히 안 좋다. 7탄 DMR에서 이제 순위를 살짝 정하자면 스르륵 1등, 드라구노프 2등, 그리고 스크스 3등. 스크스는 회생이 안 돼. 회생이 쓰레기예요 그냥. 근데 이 단발광클 안 되는 게 좀 큰 것 같아. 근데 템포 느리게 쏘는 사람한테는 드라구노프 좋을 수도. 저는 원래 템포가 좀 빨라가지고 그런 거 좀 더 심하게 느끼는 것 같긴 한데. 결론! 쓰지 마세요. 쓰지 마세요 그냥. 쓰레기입니다. 하나 다 잡아.
여기 빼고 하나.
턱, 턱, 턱.
I switch up the flow. Show you the way that it goes. God is good, but his life is hard. But it gets better when you grind small. I feel the king and leave a mark. We tired of being who they say we are. We take it far. Always been real, we don't fake it all.
기절.
Tired of 9 to 5s. Just making up to survive. Only living on the weekends. You really thinking that's why I'm alive?
하나 핑나무 1번. 1번 기절.
Not the scenes, time to live my dreams, do the things deep inside of me. This life it continues with fighting me, but
2번 나무?
그거 쏘던 거 기절.
I don't have quitting inside of me. I will not jump in these boxes they throw at me. Talking to God and there's so much he's showing me, shaping me, growing me. Royalty, y'all feel low to me. Yeah, don't let them slow on me. I get the bag like a grocery. I'm on my grind like I'm supposed to be. And I do not care if you notice me.